예, 말씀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저희가 대예배가 11시에 이제 한 번 드려지는 이제 스케줄로 넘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숙지를 하고 또 숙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몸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또 익숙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의미를 알고 같이 함께하는 부분인데요. 절대로 우리가 뭐 이렇게 뭔가에 후퇴를 하는 게 아니라 좀 굉장히 중요한 정비의 시간표고요. 또 렘넌트들과 어른들이 다 같이 렘넌트들 예배 드릴 때는 렘넌트들 집중하고, 또 예배 드릴 때는 또 렘넌트들과 어른들이 다 같이 예배 드리고, 그렇게 집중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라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은혜 확실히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주변도 좀 잘 챙겨주시고요. 또 저희가 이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정말 다시 한번 또 새롭게 모든 의미와 응답들을 확인하는 복된 시간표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좀 함께 그 방향을 향해서 기도해 주시고 움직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생명력 있는 전도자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저희에게 반복되고 반복되는 말씀이 있다면은 그거는요, 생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질문을 해봐야죠. 과연 이 생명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답이 되고 힘이 되고 그리고 행복이 되는가? 힘과 답과 행복, 참 우리가 찾아야 될 중요한 부분인데요. 오늘 저희는 이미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생명을 더 구할 건 없습니다. 그러나 생명과 생명력은 분명히 다르죠. 생명이 있는 것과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생명을 통한 그 능력이 넘치는 것은 전혀 다르다고 말하면 안 되겠지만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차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짜 생명력을 회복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걸로 하나님께서 오늘 어떤 응답을 주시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버려야 할 생명 없는 종교 생활이라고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문장이 저희 지난주 강단에서 우리 굉장히 중요하게 선포된 문장입니다. 금요일쯤 됐으면요, 저희가 한번 결론을 한번 내봐야죠. 정말 저희가 지금 버려야 될 거 버리고 찾아야 될 거 찾고 있습니까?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게 진리는 아니지만 오늘 이렇게 한번 생각하셔도 유익할 것 같아요. 믿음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최우선 잡을 것을 먼저 잡으면 됩니다. 믿음에 대해서는. 그런데 또 다른 측면에서요, 삶에 대해서라면요, 최우선적으로 버릴 것을 먼저 찾는 게 훨씬 빠르고 유익한 것 같아요. 오늘 우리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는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면 됩니다. 그거 외에 다른 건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대해서는요, 이 뭔가 이게 내 믿음을 방해하고 복음을 방해하는 부분이 있다면요, 아, 그거를 좀 버려야 되겠다.
좀 거리를 좀 둬야 되겠다. 좀 그럴 수 있는 우리의 중요한 고백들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질문해 봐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온전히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거를 구체적으로요, 우리의 삶에 대해서, 우리의 산업에 대해서, 또 사실은 잘 안 되는 부분인데요, 우리의 사역에 대해서도 점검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첫 번째 말씀이 뭐냐, 창세기 3장 7절인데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게 사실은 이 성경 전체를 볼 때 종교가 시작된 구절이라고 저희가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종교가 뭐냐면요, 일단 사람들의 영안이 어두워진 거예요. 영안이 어두워져서 자기 중심대로, 육신 중심대로, 또 자기의 동기대로 대책을 마련하는 겁니다. 근데 인간이 마련하는 대책이란 것이 한낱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자기 몸을 가린 것밖에 안 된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 무화과 나무 잎이 오래 가겠습니까? 다 말라서 부스러져 버리죠. 그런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뭘 하셨습니까? 피를 흘려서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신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 그냥 피가 잔뜩 묻어있는 가죽옷을 그냥 입히셨을 것 같아요. 그 피를 실감하라고. 깔끔하게 뭐 이렇게 뭐 무두질 해갖고 주셨겠습니까? 피가 철철 흐르는 가죽옷을 입히면서 그 무화과 나무로 절대 안 된다. 너희가 앞으로 평생 동안 나에게 돌아오는 그날까지 이 피를 기억해라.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는요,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게 피가 흐르고 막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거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버려야 될 첫 번째가 뭐냐면요, 내가 내 스스로 판단하고 내 스스로 세우는 모든 대책들을 일단 우리가 버릴 필요가 있어요. 잠시 눈가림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든 한번 떼어보려고 노력하는 거. 마치 도자기를 박살낸, 굉장히 비싼 도자기를 박살낸 아이가 그거를 가지고 혼나기 싫어서 일단 부스러기 치우는 것부터, 감추는 것부터 신경 쓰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대책들은 결국은 말라서 부스러져 버릴 무화과나무 잎에 불과하다. 우리가 그거를 확실하게 깨닫고 오늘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요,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자, 여기에 그 다른 구절들이 어떤 게 있었습니까? 평탄묘라는 단어가 있었고요, 회칠한 무덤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공통적인 특징이 뭡니까? 그 안에는 시체가 썩고 굉장히 냄새가 나고요. 이 요한복음 11장을 보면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됐는데 무덤 밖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미 냄새가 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요, 사실은 참 신기하고 재밌는 게 하나님이 인간을요, 몸까지도 죽은 다음에 대충 없어지게 안 하시더라고요. 예, 인간이 그렇게 쉽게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에요. 사는 것도 쉽지가 않고 죽는 것도 쉽지가 않고 시체도 쉽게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썩어버리죠. 그런데 그거를 아무리 이게 분봉을 없애서 이렇게 평탄하겠다고 해서 그 밑에 있는 시체가 없어집니까? 무덤이 잔뜩 갈라지고 막 너무 이렇게 이상하게 됐는데 회를 칠해서 덮어놓는다고 그게 본질 해결됩니까? 우리는요, 경건의 모양을 찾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죠. 저는 사실은 순복음교회 출신이기 때문에 그 과거에 대해서 참 감사함도 많지만 특히나 그 감사는 어디에 집중되는 거냐면요, 야, 그 시간표에서 벗어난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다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중고등학교 시절 때부터요, 딱 머리에 박혀있는 게 뭐냐면은 수련회 가면은 목이 쉬지 않고 돌아오면 은혜를 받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일단 목이 쉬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기도하다가 실신했다. 그럼 내가 최고로 은혜 받은 겁니다. <laughs> 이제 그런 신앙생활을 어려서부터 하다가 지금은요, 가끔씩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갔다 보면요, 제가 거기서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싫다 그건 아니에요. 너무 우리 교회고 참 많은 추억들이 있지만, 근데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왜? 지금 있는 시간표가 얼마나 감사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봐요. 우리가 복음은 잘 모르면서 어떻게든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모양이 뭘까라고 고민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복음의 능력은 없어요. 모양만 있어요. 그런데 혹시나 저희가 이 완전한 복음을 가진 이 시간표 속에서도 여전히 그렇게 모양만 차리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나 내 속은 다 말라 비틀어져 있고 지금 상처로 신음하고 있는데 교회 올 때 딱 옷 차려입고 화장하고 와서 나 괜찮습니다 라고 버티는데 내가 힘을 쓰고 있지는 않은지 저희가 점검을 해봐야죠. 그러면 우리가 막 머리 다 풀어헤치고 막 옷도 막 엉망으로 하고 양치도 안 하고 와서 막 힘든 티를 내야 되냐? 그게 아니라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내 영적 문제와 내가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겸손하게 하나님께 내어놓고 오늘 우리가 예배로 나오는 거예요. 예, 그 모양을 버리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 중심으로. 그렇죠? 그러다 보면요, 또 우리 확인해야 될 게 뭐냐, 출애굽기 32장 1절, 제가 수요예배 때도 얘기했는데 오늘 다시 갖고 왔는데요. 여기에는요, 한마디로 뭐냐, 지금 이 백성들이 처한 문제는 심각한 문제도 아니에요. 단지 모세가 산에 올라간 지 오래됐는데 안 내려오고 있다라고 하는 그 문제뿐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앞부분에 출애굽기 20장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도 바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다 자녀들을 키울 때 어린 자녀들하고 이제 같이 여러 가지 다닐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엄마가 혹은 아빠가 5분 안에 여기 돌아올 테니까 여기에만 있어. 근데 아이가 엄마를 믿고 아빠를 신뢰한다면요, 어떻게 됩니까? 그 시간이 언제 간지 모르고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마음에 불안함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1분밖에 안 지났는데 10분 지난 것처럼 느끼고 불안하고, 아, 안 오실지도 몰라, 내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그 길을 떠나고 문제가 더 커지잖아요. 그렇죠? 제가 딱 한 번 이 자녀 아이 때문에 생각이 완전히 멈췄던 적이 있었는데요. 애가 엄마랑 홍콩을 갔는데 지하철에서 애를 전 정거장에 놓고 내렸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그냥 전 세계가 그냥 정지돼 버리더라고요. 근데 감사한 게 뭐냐, 아이가 다음 정거장에 내려서 거기 기다리고 있었어요. 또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금방 찾았죠. 예, 저희가 하나님께서 기다리려고 하셨으면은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는데 폭풍이 온다? 아, 이것도 계획 속에 있구나. 기다리면 돼요. 배고픔이 온다? 그러면은 아, 배고픔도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주신 거구나 하고 기다리면 돼요. 뭘 거기서 내가 새로운 인도를 찾아서 또 방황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진짜 우리가 나를 위해서 대책 세우는 거 다 중단하고요. 누가 뒤통수 때리면 맞고, 누가 뒤에서 칼 찌르면 맞고요. 누가 어떤 생각을 하고 무슨 음모를 꾸미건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저희의 가장 정확한 신앙 고백이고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3장 27절에 꽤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여기 스토리가 좀 있습니다. 여호사밧이라는 왕은요, 유다의 많은 왕들 중에서 비교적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이에요. 여호사밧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정직하게 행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역대하를 보면요, 딱 하나, 산당을 제하지 않아서 이게 문제가 여전히 있었죠. 근데 여기에 지금 한 명이 붙습니다. 요람이라는 왕이 붙습니다. 이 요람이라는 사람 누구냐? 그 악한 아합의 아들이에요. 근데 성경은요, 이 요람이 지 애비보다는 좀 낫다고 했어요. 왜? 최소한 왕궁에서 바알 신상을 직접 섬기는 거는 안 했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 잘 섬기는 여호사밧이 하나님 잘 섬기다가 막판에 자기보다 한참 어린 아들뻘인 이 요람하고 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지금 이 이스라엘을 섬기던 암몬 족속이 아버지 때는 이스라엘이 굉장히 힘이 있었는데 아합이 굉장히 그 사방으로 막 정복도 많이 하고 능력 있는 왕이었거든요, 외적으로 볼 때는. 근데 이 아들이 오니까 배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암몬 족속을 우리가 좀 같이 치러 가자, 자기랑 친한 여호사밧을 끌어들여서 한 겁니다. 근데 가자마자 문제가 생겨갖고 막 엘리사에게 찾아가고, 엘리사는 막 내가 여호사밧이 아니면 당신 얼굴을 볼 이유가 없습니다라고 막 핀잔도 당하고, 그러다가 이제 막 보급도 끊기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갖고 막 냇가가 막 핏빛으로 보이는 막 그런 환상 속에서 막 이렇게 암몬 족속이 도망가고, 그래서 유다군은 나라로 돌아갔는데요, 북이스라엘군이 끝까지 쫓아서 그 성까지 갔는데 이 장면이 뭐냐? 그 도망간 그 족속이 산 위에서, 그 성 위에서 왕의 아들 세자를 죽여갖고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걸 보고 충격받은 요람이 도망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뭐라고 되냐면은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이 얘기가 뭐냐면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종교생활 끝까지 못 버린 여호사밧, 잘 섬긴 것 같지만 지 애비보다 좀 나았지만 그래도 우상 속에 있었던 이 요람, 이 사람들이, 이 왕들이 자기들 나름대로 뭘 하려고 하는데 끝내 이 우상숭배, 이 몰렉의 저주 앞에서 도망하고 그 저주가 그 땅에 덮쳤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 종교생활 끝까지 안 버리면요, 세상에 만연해 있는 이 영적 문제, 우상의 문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완전 복음 아니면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필리핀 갔다 온 얘기 했잖아요. 너무 그 사람들이 불쌍해갖고 그걸 구휼하고 막 구제하고 하는 거 열심히 하는 사람이 교회를 지어놨는데 박수 하나가 와갖고 그 교회 설치는 거를 몰아내지 못해갖고 엉엉 울고 있는 거를 가서 오직 복음 붙잡으면 다 떠난다고 얘기를 해줬지만 되겠나 싶더라고요. 한번 만나고 얘기했지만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끝까지 종교생활 버리지 않으면요, 현장에 있는 영적 문제, 이 우상 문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은요, 갈라디아서 1장 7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99%의 복음은 없습니다. 1%라도 다른 게 들어오면요, 결국은 다른 복음이 돼버려요. 오늘 우리는 정말 내 스스로는 100% 하나님 믿을 수도 없고, 우리는 100% 완전한 복음을 뭐라고 주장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 완전히 하나님께 사로잡힌 오직 복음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게 우리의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예, 다른 복음을 철저하게 배격할 수 있는 이 오직 복음에 대한 분명한 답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회복해야 됩니까? 생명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참 감사하게도 방금 전에 우리 전도학교 때 우리 김성신 목사님께서 이 너무나 생명의 복음의 그 모든 내용들을 다 이렇게 쭉 앞에서 이렇게 깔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뭐 그리스도의 삼직이나 뭐 신분 권세 그런 얘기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상의한 것도 아닌데 참 감사하게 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뭡니까? 생명력의 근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삼위 하나님께 있어요. 그런데 아까도 언급됐지만 창세기 2장 7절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의 생명이 되니라. 여러분, 정말 그 성령의 역사를 믿으십니까? 그리고 이때 이 창조 때 흙의 그 흙으로 만든 사람 형상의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는데 그거를 생명으로 바꾼 그 생명의 그 생기가 그때만 역사하고 지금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호흡과 기도를 유념하면서 같이 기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이 생기가 여전히 우리에게 역사함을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호흡 가운데 우리의 모든 영적 문제를 결박하고요, 우리의 모든 무기력을 해결하고 우리의 모든 육신과 영적인 문제를 치유하는 그 생기가 임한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호흡하면서 기도할 때 흙에서 완전한 피조물을 창조했던 그 생기가 오늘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이거는요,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예, 불신하면요, 평생 이것과 상관없이 내 힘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성령의 능력을 저희가 믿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사도행전 19장 20절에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여러분, 정말 말씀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 주신다는 거 정말 붙잡고 성취를 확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역사예요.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예, 또 기도해 주세요. 조만간 이제 연말에 저 앞에 있는 만월중학교에서 이제 큰 행사를 하는데 막 여기저기 막 어디 어디 뭐 이런저런 무슨 예술회관 뭐 그런 데 가서 하다가 장소를 다 잃어버려갖고 방황하다 온 데가 저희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와서 이제 연말에 행사를 해요. 한 900명이 온대요. 작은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물론 저희가 뭐 오는 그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그 교회 문 앞에 서갖고 전도지 주고 뭐 그렇게는 못하겠지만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거를 놓고 하나님께 역사하시겠지 생각하는 사람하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서 그 흐름 따라서 간 그 역사는 완전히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서창동과 인천과 이 경기도 수도권 전역, 서울과 이 국내 전체 2, 3, 7, 5천 정도까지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능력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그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믿는 게 하나님 믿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뭡니까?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래서 이거는요, 이제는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막 염려를 이렇게 붙잡고 있다가 이거 놓는 것만 해도 큰 은혜입니다. 예, 이거 이렇게 붙잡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놓는 것만 해도 은혜예요. 근데 우린 놨다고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문제를 정확하게 어디 갖다 놓는 겁니까? 그리스도 이름 앞에 갖다 놓는 거예요. 그냥 명목상이 아니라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이 문제를 갖다 놔야 끝나는 겁니다. 예, 우리는 이렇게 버려놓고 던져놓고 방치해놓고 하나님께서 하시겠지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여기 뭐라고 합니까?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근데 지금부터는 어떤 문제든 내 이름 앞에 갖다 놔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 모든 문제를, 모든 응답의 제목들을 전부 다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확실하게 갖다 놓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걸 폴더라고 표현해요. 폴더. 폴더가 뭡니까? 분류해서 정확하게 갖다 놓는 거잖아요. 우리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라는 폴더 안에 갖다 놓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죄와 저주 해방 주신 참 제사장, 사탄을 이기고 승리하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의 그 폴더 앞에 내 문제 갖다 놓으면은 아, 다 이미 해결하셨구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모든 응답들과 능력들을 나에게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할 때 분명히 나타나는 게 뭐냐? 빛입니다. 빛이 원래 있었는데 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빛이 비춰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비추는 전도자의 삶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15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참 저는 이거 보면 참 재밌는데요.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옛날에 열심히 읽었던 소설 중에 하나가 태백산맥. 그 태백산맥의 소설이 그 내용이 뭐냐면 6.25 직전까지 이제 그 빨치산들의 활동을, 그 빨갱이들, <laughs> 공산주의자들의 그 활동을 굉장히 아름답고 이상적으로 표현한 환타지 소설입니다. 환타지 소설. 그래서 거기 그 소설 보면은 그 공산주의 속에 들어온 사람들 전부 다 낙원 속에 있어요. 그리고 그거 반대하는 사람들 다 지옥에 있는 그런 식의 소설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 빨치산들이 산에 숨잖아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산 위에서 밥을 지으면은 예를 들어서 20km 밖에서도 보이고 담배 꽁초는 10km 밖에서도 보인다. 그러니까 빨치산 활동할 때 산에 숨을 때 담배도 피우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깜깜한 산 속에서 담배만 피워도요, 저 멀리서 보인다는 거예요. 하물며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겠습니까? 명백하게 생명의 빛, 창조의 빛이 우리 안에 있는데, 그렇죠? 근데 뭐만 안 하면 되느냐? 15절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우리가 그 중요한 빛을 가지고 지금 제가 빛을 비추고 있는데 이 빛을 지금 요 강단 밑에 보면은 여기 지금 서랍이 있거든요. 여기에 집어넣고 있으면은 비춰집니까? 안 비춰지죠. 오늘 이 빛을요, 저 천장에 달려있는 것처럼 확실하게 등 위에 달아놓고 열방을 향해서 그 빛이 비춰나가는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노력할 필요도 없어요. 너희가 빛이 되라도 아니에요. 너희가 빛이다. 정체성 자체가 빛이다. 단 이 생명력을 회복하면은 그 빛이 반짝반짝 비춰서 모든 것을 다 밝힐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 다 읽지 않는데요. 이사야서 60장 1절에 3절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그렇죠? 일어나서 빛을 비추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생명력을 충만하게 누리면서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좀 이따 기도를 할 건데요. 제가 새로운 기도문을 가져오지 않았고요. 이번 주에 우리 계속 세일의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기도했던 기도문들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그거를 왜 똑같이 가져왔느냐? 사실은 저희가 기도문 갖고 기도하는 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내용을 함께 하기 위해서 기도문을 만든 거고요. 또 저희가 같이 모여서 기도할 때 또 같이 동시에 읽으면 굉장히 힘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사실은 저희가 개인 기도할 때, 그 개인 기도할 때는 어떤 의미냐면 최소한의 기도거든요, 그게. 근데 오늘 기도문이 뜨긴 뜰 겁니다. 근데 한번 가능한 한 오늘 편안하게 한번 그 기도를 누려보세요. 어느 정도로 그 기도에 담긴 그 복음의 내용들이 내 안에 차고 차고 넘쳐서 빛으로 확 비춰질 만큼.
예, 어느 정도로 그 내용을 누리느냐? 다른 일 하면서 딴짓 하면서도 이 복음의 내용은 정확하게 나올 수 있을 만큼 완전히 내 안에 뿌리를 내려야 돼요. 그 내용이. 그래서 그 복음의 내용이 오늘 7망대, 7여정, 7이정표까지만 기도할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이 나한테 정말 빛이 되어서 나가기까지 어느 정도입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이 빛을 비추는 정도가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 이 빛을 선전하는 자, 선지자, 제사장, 왕의 뭡니까? 대리자. 아까 우리 김 목사님 전도학교 말씀에 첫 번째가 뭐였어요? 성삼위 하나님의 대리자. 근데 이게 뭡니까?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의 대리자로서 모든 이들에게 이 빛을 비춰 살리는 그 능력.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우리에게 이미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우리가 그 생명력이 내 안에 차고 넘치는 방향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집중되어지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금요기도 때 기도한다는 건요, 그거를 할 수 있는 시작의 포인트가 되는 거죠. 함께 하면서 힘을 얻으면서. 정말 여러분, 이 생명력 있는 전도자의 삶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